출로 인천 1호선 국제업무방향 A에 갑니다. 3, 4번 출구로 인천 1호선 개양방향 B에 갑니다. 3, 4번 출구로 7호선 종점 방향에서 나갑니다. 3, 4번 출구로 7호선 장암 방향으로 갑니다. 동영상은 7호선 종점 C에서 내려 인천 1호선 개양방향 B로 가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업무 방향 a에 갑니다. 3 4번 출구로 인천 1호선 개양 방향 b에 갑니다. 3 4번 출구로 7호선 종점 방향에서 나갑니다. 3 4번 출구로 7호선 장안 방향으로 갑니다. 동영상은 7호선 종점 c에서 내려 인천 1호선 개양 방향 b로 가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내려 인천 1호선을 갈아타려고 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질 때 손을 내밀어 나를 잡아주시는 나의 주 어머니 같은 부드러운 손길로 멸시천대를 받아 눈물을 흘릴 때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이매마르고 강박한 세상은 나의 집이 아닙니다. 나는 이곳이 힘들고 어렵다며 넋두리를할 때도 너의 낮음은 하늘에서 높은 것이고 믿음의 시련이 칭찬과 영광을 받을 것이라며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1-1에서 씨를 타면 쉽게 해결될 것을 기대하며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나의 등 뒤에서 떠나지 못하시고, 나를 도우시면서 넘어지고 쓰러질까봐 쉬지 않고 눈을 떼지 못하시는 나의 주님, 내가 흔들어서 고난을 받을 때 더욱 가까이 다가와서 견딜 수가 없음을 하시고, 안아주시고 날 가는 길을 얻고 가시는 나의 주님, 나를 품어줄까 계신 그곳까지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원수가 다가오는 것을 막아주시고 채찍을 휘둘러 나를 지켜주시는 선하신 나의 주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할 일을 다할 때까지 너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신 나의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있어 내가 지상에서 할 일을 모두 완수하도록 나를 지켜주옵소서 좌측으로 걸어가니 150m 정도에서 벽면이 나타나는데, 좌측으로 향하니 인천1호선 엘리베이터 B가 나타나네요. 너무나 쉽게 완벽하게 환승이 성공하였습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은 공짜이으로 안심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특히 유튜브는 전철 내비 역할을 하면서도, 구원을 향한 찬송과 메시지가 있으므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전도에 관례합니다. 전포용으로 소개하시면서 구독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에 동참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여 구원 시킨다면 큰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 일에 동참한 모든 구독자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질 때 손을 내밀어 나를 잡아주시는 나의 주, 어머니 같은 부드러운 손길로 멸시 천대를 받아 눈물을 흘릴 때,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임메 마르고 강박한 세상은 나의 집이 아닙니다. 나는 이곳이 힘들고 어렵다며 넋두리를 할 때도 너의 낮음은 하늘에서 높은 과이고 믿음의 시련이 칭찬과 영광을 받을 것이라며 위로하시는 나의 주님. 나의 등 뒤에서 떠나지 못하시고 나를 도우시면서 넘어지고 쓰러질까봐 쉬지 않고 눈을 떼지 못하시는 나의 주님 내가 힘들어서 고난을 받을 때 더욱 가까이 다가와서 견딜 수가 없음을 하시고 안아주시고 나의 가는 길을 업고 가시는 나의 주님 나를 품어줄까 계신 그곳까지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등 뒤에서 내 원수가 다가오는 것을 막아주시고 채찍을 휘둘러 나를 지켜주시는 선하신 나의 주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할 일을 다할 때까지 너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신 나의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있어 내가 지상에서 할 일을 모두 완수하도록 나를 지켜주옵소서. 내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길 찾는 방법을 알려주려 합니다. 내가 전철역사 건물에 입주하면서 고객이 물건을 사는 것보다 길을 묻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금처럼 도면과 증가 동영상으로 확증하는 방법으로 특허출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이치가 이론과 증거를 겸비하여야 설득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도면이라면 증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기술하는 것과 같으 증거는 성경에서 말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 증거입니다. 3. 성경은 일정 내 헛도 거짓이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나는 길로 진리요. 생명이라 말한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는 그 증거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자신이 살아나는 부활로 증거를 이루었습니다. 4. 성경의 증거는 수없이 나타난 우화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쳐 있고, 홍해 바다에서 이집트 병사의 포 발견되고 바벨탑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증거가 송출합니다. 수천 년 전에 이루어진 것이니 조작이 불가능하므로 성경이 진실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s 서울역에서 동면 o 잘못되어 길을 헤매 o 던 것처럼 잘못된 r e g i 길을 헤매지 마세요. 진실한 r o 은바선섬겨내야 e 습니다 m e s 가 놀란 것은 s 처럼 i 일만에죽었 d you 기적의 h 물 name. 미 l l send you to the n a 시 e I'll send you to the name. I'll send you to the n 요 m e 성이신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내 피를 흔들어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9. 시각 생활이란 성경을 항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을 이루 가까운 교회에 나가세요. 인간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풍절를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셔서 언제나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보기를 바랍니다.